안돼, 데이빗! 글 그림 데이빗 셰논. 데이빗의 엄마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죠.
안돼, 데이빗.
나도 하지 마.
안돼, 데이빗! 데이빗, 안 된다고 했잖니? 안 돼, 안 돼, 안 된다니까. 이리 오지 못해, 데이빗?
야호, 신난다.
데이빗, 시끄러워.
캬캬캬, 재밌다.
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못 써.
나는야 감자괴물.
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지 마.
아구아구아, 맛있어.
이제 그만 이 방으로 가.
힝, 더 보고 싶은데 엄마만 보고 있기.
얌전히 못 있겠니? 당장 그만두지 못해?
시원하다.
장난감 좀 치워라.
또 잔소리 또 또.
집에서는 안 돼, 데이빗.
한 번만 할게요.
그것 봐, 안 된다고 했지?
죄송해요.
얘야, 이리 오렴.
엄마, 갑자기 왜요?
그래, 데이빗. 엄마 널 가장 사랑한단다.
저도 사랑해요. 엄마는 한이가 코딱지를 쑤셔도 방이 엄청 지저분해도 그래도 엄마는 너를 사랑한단다.
나도.
어? 하늘이한테 할 건데 사랑하는 건 사랑한단다. 음.